흰수염의 본명은 에드워드 뉴게이트입니다. 하지만 원피스 세계관은 물론이고 독자들도 대부분 흰수염으로 알고 있습니다. 흰수염이 흰수염이라고 불리는 이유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전성기 시절부터 자라난 긴 흰 수염 때문입니다. 두 번째는 흰수염이 이끄는 해적단의 이름이 흰수염 해적단이기 때문에 에드워드 뉴게이트라는 이름보다는 흰수염으로 많이 알려져 있습니다. 흰수염은 어린 시절부터 가족이 없었기에 가족을 갖고 싶어하는 욕망이 강했습니다. 그래서 바다에 나온 뒤부터 가족을 만들려 했으며 젊은 시절에도 재물이나 보물에는 관심 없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리고 어느 정도 나이가 찬 뒤 흰수염 해적단을 결성했으며 자신은 선원들을 아들이라고 불렀고 친자식 이상으로 잘해주었습니다. 또한 정상결전에서는 스쿼드가 아카이누의 계략에 넘어가서 자신을 찌르자 바보 같은 아들을 그래도 사랑하마 라며 다독이는 모습은 큰 감동을 연출했습니다. 또한 에이스가 자신의 말을 듣지 않고 티치를 쫓아가다가 해군에 붙잡히자 자신의 병력을 이끌고 가서 에이스를 구하려는 모습은 실제 아버지들을 연상시키기도 하였습니다. 흰수염은 첫 등장부터 세계 최강의 사나이로 소개되었으며 해적왕 골드로저와도 승부를 가리지 못한 최강의 사나이입니다. 흰수염은 전성기 시절에는 원피스 세계관 역사 중 가장 강했던 인물 중 한 명이었으며 나이가 들고 병든 이후에도 사황 중에 가장 강했다고 평가받으며 해군 대장을 상대로도 우위를 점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흰수염과 골드로저는 젊은 시절부터 경쟁하던 경쟁자임에 동시에 젊은 시절부터 친하게 지내던 친구였습니다. 골드로저는 자신의 목표를 이루기 위하여 흰수염 해적단의 오뎅을 빌려가기도 하였으며 흰수염과 수차례 승부를 겨뤘으나 우위를 가르지 못하였습니다. 또한 골드로저는 죽기 직전에 흰수염에게 최후의 땅 라프텔에 가는 법을 알려주려 했으나 흰수염의 재물에 관심이 없어서 거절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골드로저의 친아들인 에이스를 흰수염이 오랜 시간 길러주기도 합니다. 에이스는 자신이 세계 최강의 사나이가 되기 위하여 당시 최강의 사나이로 불리던 흰수염을 찾아갑니다. 그리고 에이스는 징베와 격돌하게 되고 간신히 승리한 뒤 흰수염을 만나는 데 성공합니다. 하지만 흰수염과 에이스의 격차가 너무 심하여 에이스는 닿을 수조차 없었습니다. 그리고 흰수염은 에이스의 재능을 높이 사서 흰수염 해적단에 스카우트합니다. 에이스는 흰수염 해적단에 가입한 뒤 초반에는 흰수염을 암살 시도하고 겉돌았으나 마르코와 상담한 이후 흰수염 해적단에 녹아드는 데 성공합니다. 그리고 흰수염은 에이스를 유난히 아껴주었으며 흰수염 해적단 2번 대대장 자리까지 맡겼습니다. 흰수염 해적단에 소속되어 있던 티치는 사치를 살해하고 도주하고 에이스는 동료를 살해한 티치를 용서할 수 없었기에 티치를 추적합니다. 하지만 에이스는 티치에게 패배하였고 해군에 넘겨집니다. 그리고 에이스가 골드로저의 친아들임이 밝혀졌고 해군은 에이스를 공개 처형한다고 선포합니다. 그리고 흰수염은 자신의 함대와 산하 해적단을 이끌고 해군 본부에 쳐들어가고 정상결전이 시작되었습니다.
정상결전이 시작된 뒤 흰수염과 아카이누는 초반부터 신경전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흰수염과 아카이누는 수차례 격돌하였고 승부를 명확하게 가르지는 못합니다. 흰수염은 아카이누에 의하여 두 번의 치명타를 입었고 아카이누는 흰수염에 의하여 전투에서 retire 되기도 합니다. 또한 아카이누가 스쿼드와 흰수염을 이간질하여 스쿼드를 이용하여 흰수염에게 큰 데미지를 주기도 하였습니다. 흰수염과 루피는 정상결전에서 처음 만납니다. 두 캐릭터 모두 에이스 구출이라는 공통된 목표가 있었기에 만나자마자 아군이 되었고 흰수염은 루피를 적극적으로 서포트해줍니다. 또한 루피가 패왕색 패기를 사용하는 것을 보고 놀랬으며 에이스가 사망한 뒤에는 에이스의 동생만큼은 살리라고 명령하였고 자신의 목숨을 희생하여 퇴로를 확보합니다. 흰수염은 정상결전에서 3대장, 7무예, 해군 등 수많은 적들과 싸웠고 마지막에는 검은수염 해적단이 막타를 치면서 결국 사망합니다. 흰수염이 정상결전에서 입은 데미지는 검훈 267자국, 맞은 총탄 152발, 맞은 폭탄 56발, 아카이누의 명구 2방, 티치의 공격 수십 방, 키자루와 아오키지의 공격 등이 있었습니다. 흰수염은 이러한 공격을 맞는 동안 단 한 번도 물러선 적이 없어서 등에는 상처가 전혀 없는 멋있는 모습도 연출했습니다. 흰수염은 로저 이후에 원피스에 가장 가까운 인물이었으며 마음만 먹었다면 로저보다 먼저 원피스를 차지할 수도 있는 인물이었습니다. 하지만 흰수염은 가족 이외에는 관심이 없었기에 원피스를 노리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흰수염은 새로운 시대를 연 장본인이기도 합니다. 정상결전에서 사망하기 직전에 원피스는 실제로 있다 라고 유언을 하며 전세계에 원피스의 존재를 다시 한번 각인시켰으며 수많은 해적들이 바다로 나오게 만들었습니다. 흰수염의 모티브가 된 캐릭터는 헐크 호건으로 흰수염의 상징인 흰 수염이 매우 닮았습니다. 또한 헐크 호건도 흰수염과 마찬가지로 자신감 넘치는 성격과 매우 강인한 성격을 가진 인물로 알려졌으며 전직 프로레슬러이기에 무력도 매우 강한 인물입니다. 그렇기에 헐크 호건은 현실판 흰수염이라는 말이 잘 어울리는 인물입니다. 흰수염은 패왕색 패기, 견문색 패기, 무장색 패기를 모두 사용할 수 있는 인물입니다. 로저와의 대결에서는 패왕색 패기를 사용하여 로저와 패왕색의 충돌을 보여준 적이 있으며 샹크스와 한합을 주고받을 때도 패왕색을 사용하였다고 추측됩니다. 다만 정상결전에서는 나이가 들고 병이 들어 패기를 제대로 다루지 못하였으며 그때는 패기에 대한 설정이 제대로 없었기에 정상결전에서는 패기를 다루는 모습이 거의 나오지 않았습니다. 흰수염이 가장 신뢰하는 캐릭터는 불사조 마르코입니다. 마르코는 흰수염 해적단에 가장 먼저 합류한 캐릭터이며 흰수염 해적단 1번 대대장을 맡고 있는 캐릭터입니다. 흰수염은 사망하기 직전에 루피를 지키면서 퇴각하라는 명령을 내렸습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흰수염 해적단 선원들은 흰수염이 죽어가는 모습을 보며 퇴각하지 않고 계속하여 싸우려 하였습니다. 하지만 이때 마르코가 루피를 아카이누로부터 지켜주고 판단력이 흐려진 흰수염 해적단의 잔당들을 퇴각시키는 데 성공하며 부선장의 면모를 보여주기도 하였습니다.
티치는 젊은 시절부터 흰수염을 동경하였으며 흰수염을 따라하기 위하여 자신의 해적단 이름도 검은수염 해적단으로 지었습니다. 하지만 검은수염은 흰수염을 동경하기는 하였으나 자신의 야망 실현이 우선이었기에 어둠어둠 열매를 획득하기 위하여 흰수염 해적단에 수십 년간 위장잠입했으며 에이스를 해군본부에 넘기기도 하였습니다. 그리고 정상결전 막바지에 등장하여 흰수염을 죽이고 흰수염의 능력을 뺏어가기도 하였습니다. 흰수염은 사망하기 직전에 검은수염에게 로저가 기다리는 남자는 네가 아니다 티치 라고 말하며 검은수염이 해적왕이 될 수 없다고 평가하기도 하였습니다. 흰수염이 먹은 악마의 열매는 흔들흔들 열매로 진동을 자유자재로 다룰 수 있는 능력을 가졌습니다. 흰수염은 흔들흔들 열매를 이용하여 원피스 세계관 최강의 파괴력을 선보입니다. 손짓 한 번에 해일을 일으키거나 지진 펀치를 사용하여 해군대장들을 날려버리는 모습도 보였습니다. 심지어 정상결전 때는 전력도 아니었으며 전성기도 아니었기에 전성기 흰수염이 전력으로 흔들흔들 열매의 힘을 활용한다면 엄청난 파괴력이 나왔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흰수염은 나이가 굉장히 많은 캐릭터이며 무력으로 정점을 찍은 캐릭터이기에 대부분의 캐릭터들에게 애송이, 꼬맹이라고 부르며 무시합니다. 심지어 사황과 해군대장도 애송이 취급하는 모습도 보여줬습니다. 그리고 고집이 매우 강하기 때문에 독자들은 흰수염 멋있긴 한데 꼰대네, 흰수염 같은 인물도 늙으면 꼰대가 되구나 등의 반응을 보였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